이어지는 순서 우리 new 핀 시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new bronze를 달성하신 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아, 핀 수여식에 우리 블루 다이아몬드 김대현 사장님 앞으로 먼저 모시고요.
다이아몬드 있습니다. <laughs>
자, 네, 네네, 다이아몬드 김대현 사장님 앞으로 모-, 모시겠습니다. 자, new bronze 핀을 아, 획득하신 김용호 사장님 어, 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안 계신가요? 안 오셨나요?
안, 안 오셨어요?
자, 그럼 실버로 넘어갈게요.
아, 그러면 <laughs> new silver 이거 핀 수여도 우리 다이아몬드 김대현 사장님 해주시겠습니다. 자, 김소희 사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박상원 사장님, 자, 어서 오십시오. 앞으로 나와주세요.
두 분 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가운데로 이렇게 쓰시고요.
사진 좀 찍어주세요.
네. 자, 우리 멋지게 핀 수여 하시는 그, 그 첫 소감이 어떨까요? 굉장히 두근두근 할 것 같아요. 실버핀이 굉장히 반짝반짝한데요.
네네. 됐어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뛰기 편하게끔 해놨습니다.
자, 우리 박상원 사장님. 어, 두꺼워서, 네, 옷이 두꺼워서. 옛날에는 저기 핀으로 돼 있었는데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앞, 앞에 보시고요.
차렷!
차렷, 경례, 네, 수고하셨습니다.
경례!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핀 수여를 해, 에, 해드리겠습니다. New gold를 달성하신 우리 사장님. 핀 수여에는 우리 블루 다이아몬드 이혜주 스폰서님, 또 블루 다이아몬드 계명화 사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어, new gold 핀을 수여하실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응호 사장님 앞으로 나오시고요. 나규형 사장님, 김은정 사장님, 손하연 사장님, 문수인 사장님, 박명희 사장님 앞으로 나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이렇게 쭉 서시고요. 네, 아, 예, 이쪽 왼쪽으로 조금 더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오셔도 됩니다. 네네네, 이렇게 쭉 앞을 보시고 네 분이 쪼로록 이렇게 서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유, 축하드립니다. 한 분이 오늘 빠지셨는데요. 아, 그래도 그분은, 어, 다음번에 저희가 직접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골드 메달이 반짝반짝합니다.
됐어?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자, 양쪽으로 서주세요. 응.
자, 양쪽으로 쭉 서주시고요. 네, 자, 사진 한 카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찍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네, 됐습니다. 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지는, 아, 오늘의 마지막 핀입니다. New sapphire를 달성하신 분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핀 수여를 해주실 분은 레드 다이아몬드 홍주희 사장님 가셨으니까 우리 김창혜 스폰서님께서 직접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김동우 사장님, 이정화 사장님, 손수빈 사장님 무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자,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도에 마지막으로 우리 핀을 수여해 주셨던 분들이고요. 지금 최고 직급 뉴 사파이어까지 달성해 주신 분들입니다. 자, 앞으로 서주시고요. 자, 김동우 사장님, 뉴 사파이어 김동우 사장님, 뉴 사파이어 이정화 사장님, 뉴 사파이어 손수빈 사장님, 이렇게 해서 세 분 모두 오늘 핀 달성을 해주셨습니다. 자, 요거 사진 한 장 찍을까요?
자, 하나, 둘, 셋. 예.
네, 고생들 하셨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마지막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